고요. 인사하면서 시작할게요. 나마스테. 네, 자, 양쪽 손은 무릎 위에 올렸습니다. 등허리는 반듯하게 쭉 펴놓고 턱은 살짝 내려진 상태. 혀끝은 입천장 위에 붙여줬어요. 그대로 눈은 살짝 감으셨고요. 그대로 잠시 명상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혀끝을 입천장 위에 붙여주면서 호흡은 조금 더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도록 하지요. 상체는 뒤로 살짝 넘어갈 것 같은 느낌으로 앉아주면서요. 몸의 중심도 같이 내 몸의 뒤쪽으로, 등과 허리는 쪽으로 두면서 바른 자세 유지해보세요. 배꼽에 힘 좋습니다. 그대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내 몸 구석구석 천천히 나에게 집중하도록 해요. 생각이 편안해지면서 내 마음도 몸도 함께 편안해짐을 느껴보세요. 이런저런 잡생각들, 나를 긴장하게 했던 생각들, 나를 흥분하게 했던 모든 생각들로부터 잠시 편안해지겠습니다. 생각이 편안해지면서 내 마음도 내 몸도 함께 편안해지죠. 네, 명상하시면서요. 우리 호흡도 함께 해볼게요. 코로 가볍게 호흡을 들여마시고 코로 천천히 호흡을 내쉽니다. 혹시 코로 호흡 내쉬는 게 불편하시면 입으로 길게 내쉬어도 상관없어요. 지금 계속 눈은 감은 상태에 귀로 집중하고 있습니다. 다시 코로 호흡을 천천히 들여마셨다가 다시 코로 호흡을 길게 내쉬는데요. 호흡은 들여마실 때보다 내쉴 때 더 길게 가져가는 게 폐활량 늘려주는 데 도움됩니다. 지금 코로 들여마시고 내쉬는 내 호흡이 뇌에도 충분히 전달될 수 있도록 해보세요. 한 번에 들여마셨다가 한 번에 내쉬는 호흡보다는 천천히 끝까지 들여마시고 그보다 더 충분히 내쉬는 게 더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내 배가 함께 오르락 내리락 움직여지고 있어요. 호흡 들여마실 때 배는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고요. 호흡 내쉬면서 배는 안쪽 깊숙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집중해 보세요. 복식 호흡하고 있습니다. 폐활량 늘려주는 데 도움이 되죠. 코로 들여마셨다가 코로 천천히 길게 내쉬어줍니다. 자, 그대로 가볍게 눈 뜨시고요. 우리 고개 운동 가볍게 해볼게요. 천천히 턱 아래로 내려서 시선은 바닥에 있습니다. 등허리 꼬리뼈까지 충분히 펴진 상태. 시선은 바닥이나 내 배꼽을 바라보세요. 그대로 고개 들어 정면 바라보고 위로 올라가죠. 시선은 천장, 목의 주름이 가볍게 펴지는 정도.
자, 이제 고개 들어 정면 바라봤고요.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어깨선과 턱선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천천히 밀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시선은 내 등 뒤쪽을 향해 시선은 계속 따라갑니다. 억지로 힘을 줘서 고개를 돌리실 필요는 없고요. 내가 갈 수 있는 천천히만 따라가시면 돼요. 내려 고개 들어 정면 왼쪽 가겠습니다. 어깨선과 턱선 천천히 일자 될 수 있도록 하면서 계속 시선은 등 뒤를 한번 찾아가 보세요. 그렇죠. 고개 들어 정면 바라봤습니다. 그대로 양쪽 손은 깍지 껴서요. 그렇죠. 내 턱에 맞춰줄 거예요. 양쪽 손은 깍지 껴서 꽃받침 해줬어요. 꽃받침 하는 상태에서 그대로 위를 향해 천장을 바라볼 건데요. 마찬가지 억지로 올리실 필요는 없고요. 팔이 그냥 턱을 쭉 받쳐준 채 위를 향해 올라간다 생각해 보세요. 아까 내가 그냥 혼자 들었을 때보다 꽃받침을 하면서 이렇게 위를 향해 올라가면요. 조금 더 넓게 확 펴지는 게 느껴집니다. 그렇죠. 그대로 고개 들어 정면 바라보셨고요. 그대로 깍지 낀 손은 머리 뒤통수에 두신 채 앞을 향해 숙여줄 건데요. 마찬가지로 억지로 힘을 주실 필요는 없고요. 자, 고개 숙여서 시선은 바닥이나 배꼽을 바라봤을 때 내 팔의 무게가 느껴질 정도로만 당겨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고개 들어 정면 바라봤어요. 천천히 손깍지 풀어서 제자리 찾아왔습니다. 자, 그대로 내 왼쪽 다리 뒤로 접어줄 거예요. 왼쪽 다리 천천히 뒤로 접으셔서요. 주먹 쥐고 내 여기 고관절, 허벅지, 그 다음에 종아리, 발목 있는 데까지 한 번씩 톡톡톡톡톡톡톡 두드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왼쪽 손으로요. 왼쪽 골반 고관절 있는 이 라인 있죠? 여기를 손으로 한 번씩 꾹꾹 눌러서 풀어보도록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지금 다리를 뒤로 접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왼쪽 엉덩이와 골반이 살짝 떠져 있는 상태죠. 그거를 그냥 가볍게 밑으로 쭉 눌러준다 생각하면서 골반과 고관절 있는 데를 꾹꾹 눌러 마사지 해보세요. 여기가 지금 눌렀을 때요. 살짝 뭐랄까 둔탁한 느낌도 있고요. 조금 아픈 느낌도 있어요. 고분데 한 번씩 꾹꾹 눌러봅니다. 그렇죠. 자, 다 되셨으면 엉덩이도 들썩들썩 움직이면서 바닥에 떨어진 내 왼쪽 엉덩이 꾹 눌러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대로 왼쪽 손은 바닥에 내려놓을 건데요. 혹시 팔꿈치가 괜찮으시면 팔꿈치 두셔도 좋고요. 팔꿈치 불편하시면 팔 조금 더 멀리 두신 채 이렇게 살짝 기대주셔도 좋아요. 자, 우리 그대로 왼쪽 방향을 향해 천천히 내려갈 겁니다. 내 몸의 중심이요. 그대로 왼쪽 방향을 향해 천천히 끌어진다 생각하면서 가보세요.
그렇죠. 왼쪽 방향 천천히 끌어주면서 갔고요. 오른손 들어서 그대로 내 머리 뒤통수에 두신 채 가볍게 늘려줄 거예요. 자, 혹시 여기까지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고개 들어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 멈추시면 안 되고요. 호흡은 계속 가져가야 돼요. 호흡 아프다고 멈추시면 안 돼요. 자, 그대로 호흡은 가볍게 가져가면서요. 네, 오른쪽 갈비뼈 사이사이에 옆구리 늘어나는 거 느껴보시고요. 상체 왼쪽으로 살짝 숙여줬기 때문에 왼쪽 옆구리, 골반, 고관절도 함께 자극 올 수 있습니다. 오는 자극을 천천히 느껴보세요. 여기에서 내가 아프다 싶은 데까지 내려가지 마시고 이 정도면 괜찮은 자극이야 하는 데까지만 가시는 거예요. 오늘은 그렇게 운동할 거예요. 너무 세게 무리해서 내려가는 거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지점에서 딱 멈춘 상태 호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괜찮으셨으면 팔 크게 돌려서 제자리 찾아왔어요. 오케이. 자, 그대로 오른손은 다시 바닥에 두셨고요. 마찬가지 팔꿈치 괜찮으신 분들은 팔꿈치 바닥에 두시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손 바닥에 두셔도 돼요. 자, 그대로 내려가면서 왼쪽 손을 들어서 이번에는 오른쪽 방향을 향해 가고 있죠. 이때 주의하셔야 되죠. 엉덩이는 되도록이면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에 팔을 충분히 들어서 옆구리에 자극을 줄 수 있도록 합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가져가세요. 다섯 호흡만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팔 크게 돌려 제자리 찾아왔습니다. 자, 양쪽 손 엉덩이 뒤에 짚어주시고요. 그대로 후굴 자세 갈 거예요. 마찬가지 호흡 들여 마시면서 엉덩이 골반을 위로 향해 천천히 충분히 올려줄 건데요. 이것도 가슴을 활짝 열어주신 상태, 내가 이 정도 괜찮아 하는 데서 이제 멈춰봅니다. 자, 엉덩이를 들어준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허벅지를 앞으로 천천히 밀어본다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서 괄약근에 힘을 주시고요. 배꼽에 힘을 주면서 고개 들어 시선은 천장을 바라볼 거예요. 내 양쪽 날개 죽지가 등 뒤에서 만나는 듯한 느낌. 다섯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내려왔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왼쪽 다리 옆으로 쭉 펴서요. 무릎 꾹꾹 마사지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다리를요, 네, 오른쪽 발바닥이랑 한번 붙여보세요. 발바닥 붙인 상태만큼만 다리가 벌어지는 거예요. 다리를 많이 벌리시는 게 아니라 내 오른쪽 발바닥에 허벅지를 붙인 상태만큼만 벌어졌어요. 그렇죠? 그럼 발바닥이랑 허벅지가 떨어지면 안 되겠지요? 자, 그 상태 유지하면서요. 자, 몸의 중심은 왼쪽을 바라보시고 양쪽 손은 앞을 향해 쭉 펴주면서 상체가 내려갈 겁니다. 많이 내려가시는 것보다는 내가 내려갔을 때 오는 자극점을 찾아보는 거예요. 천천히 내려가서 호흡해보세요.
이마가 바닥을 향해서 내려가실 수 있는 분들은 더 많이 내려가시고요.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딱 그 지점에서 머물러 보세요. 자, 열호흡 버텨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천천히 정면 올라오고요. 그대로 다시 양쪽 손 앞을 향해 쭉 밀어내면서 상체 깊숙이 내려가 호흡하세요. 하나, 둘, 셋. 정면 앞에 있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손바닥 짚으면서 고개 들어 정면 올라왔어요. 자, 이제 발 바꿔서 반대쪽 가볼게요. 오른쪽 다리 옆으로 쭉 펴주지 않았죠? 뒤로 접어줬죠? 저 저번 시간에도 뭐 하나 빼먹고 있더라고요. 자, 이번에 오른쪽 다리 다시 뒤로 접으셔서요. 자, 주먹 쥐시고 주먹 쥐고 다시 오른쪽 골반 고관절, 허벅지, 종아리, 발목 있는 데까지 가볍게 톡톡톡톡 두드려주는 거예요. 이제 내가 운동하기 전에 이거 여기 쓸 거니까 너도 조금만 준비해 라고 신호준다 생각해 보세요. 톡톡톡톡 두드려 주셨고 엉덩이도 들썩들썩 움직여주면서 이제 자리를 찾아갑니다. 양쪽 엉덩이 바닥에 있는 거 딱 확인해 보세요. 양쪽 엉덩이 바닥에 두고요. 그대로 이번에는 오른쪽 팔꿈치를 바닥에 둘 건데 팔의 위치는 내가 스스로 이제 조절하시는 거죠. 자, 그대로 왼손 들어서 머리 뒤통수에 두신 채 천천히 늘려봅니다. 호흡하세요. 그렇죠. 왼쪽 옆구리 갈비뼈 사이사이가 벌어지고 있고 오른쪽 골반 고관절이 함께 눌러지고 있어요. 자, 여기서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고개 들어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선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사용하는 자극이 오는 부위가 조금씩 달라지죠. 자, 괜찮으신 분들은 시선 천장 바라보면서 호흡하세요. 다섯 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팔 크게 돌려 천천히 제자리 찾아왔고 다시 반대로 이번에는 왼쪽 팔꿈치 바닥에 두시고 오른쪽 손 충분히 쭉 늘려서 갔습니다. 자, 엉덩이 떨어지면 안 된다고 그랬지요. 엉덩이는 바닥에 붙인 상태 유지하면서 늘려주고 있어요. 엉덩이가 떨어진다 싶으시면 팔꿈치를 내지 마시고 엉덩이를 바닥에 붙여놓은 채 그 다음에 이제 팔꿈치를 구부렸다 폈다로 조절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김신혜님 너무 누웠어. 김신혜님 좀 일어나세요. 너무 누웠어요. 엉덩이 다 떨어졌어요. 다 보여요 여기서. 엉덩이 것 같죠? 다 보여요. 그렇지. 자, 15호. 하나, 둘, 늘려보세요. 그렇죠. 여기 오는 자극, 바닥에 눌려지는 자극을 느껴봅니다. 셋, 넷, 다섯. 호흡과 함께 올라왔습니다. 잘하셨어요. 양쪽 손 엉덩이 뒤에 짚어주시면서요. 다시 흉골 자세 갈게요. 자, 호흡 들여 마시면서 양쪽 허벅지 앞을 향해 천천히 쭉 밀어냅니다. 가슴 열어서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고 내 양쪽 날개죽지가 등 뒤에서 만나는 듯한 느낌으로 가슴을 활짝 열어보세요. 그렇죠. 배꼽 힘주고 다섯 호흡. 하나, 둘, 괄약근 힘줬습니다. 셋, 넷, 다섯. 천천히 접어 제자리 내려오죠. 자, 그대로 오른쪽 다리 앞을 향해 쭉 펴서 오른쪽 다리도 마사지. 마사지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발바닥에 허벅지 붙여놨지요. 등허리 반듯하게 쭉 펴주셨고요. 상체 오른쪽으로 살짝 돌리신 채 양쪽 손으로 발 앉아봤어요. 그대로 쭉 밀어내면서 상체가 숙여졌습니다. 발은 잡지 않았고요. 양팔을 앞을 향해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밀면서 내려가고 있어요. 자, 내가 괜찮아 하는 지점에서 딱 멈춰보세요. 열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호흡 들여 마시며 고개 들어 정면 바라봤고요. 그대로 앞으로 숙여지면서 한 번 더 내려가 봅니다. 양팔 앞을 향해 밀어내면서 배꼽부터 가슴, 시선은 바닥을 향하고 있습니다. 호흡하세요. 하나, 양쪽 엉덩이 바닥에 있어요. 둘, 셋, 엉덩이를 바닥에 붙여두세요. 넷, 다섯. 지금처럼 상체 숙여질 때 배에 힘 주면 쥐날 수 있어요. 최대한 내 몸의 힘은 모두 다 천천히 빼놓은 상태 유지하면서 호흡합니다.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천천히 이렇게 들어 정면 바라봤죠. 자, 그대로 양쪽 발